최고의 마법학교 호그와트의 교장 덤블도어는 죽기 전에 우등생 네 명, 시후, 현서, 태호, 규진에게 유언을 남긴다. 내가 죽으면 농구장에 볼터모터가 나타날 거야. 그 볼터모터를 해치워서 보물을 찾아라. 그렇게 그들은 천구백칠십이 개의 계단을 내려가여 농구장으로 향한다.
누구세요?
이 무대 문지기다. 최종 보스를 만나기 위해서 나를 지나야지.
어떡하지? 이대로 끝인가? 하지만 포기하면 그 계단은 다시 올라가야 돼.
좋은 방법이 있어.
뭔데? 뭔데?
그냥 때려 눕히자.
괜찮은데?
올라프 아센드레!
엑스페리아르무스. 아바다 케다브라. 근데 이제 우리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러게.
어? 잠깐만, 나에게 좋은 방법이 있어. 알로라.
You gonna do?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아, 브금 잘못 넣었다.
누구세요?
난 이 세계관 최종 보스 볼터모터다.
여기서 나오는 볼터모터는 해리포터에 나오는 볼드모트와 아무런 연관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보물을 찾으러 왔나 보군.
어떻게 알지?
각본을 봤기 때문이다. 그렇게 문제를 순순히 그럼 내도록 하지.
디오판토스의 전생. 디오판토스의 전생을 미지수 x로 놓는다. 식을 세운 뒤 편하게 풀 수 있도록 양변을 육, 십이, 칠의 최소 공배수 팔십사로 정리해준다. 정리가 끝났으니 양변을 깔끔하게 또 정리해준다.
칠십오 엑스를 이항시켜 우변으로 보낸 후 계산하면 엑스가 팔십사가 나오며 디오판토스가 팔십사 세까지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문제를 풀었지만 볼터모터는 쉽게 보물을 주지 않는다.
아바다 카다브라. 엑스펠리아르무스.
익스펠리아르무스. 아바다 케다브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Behind story.
Hey, don't even worry about it.